안녕하세요. 부천의 카니발 개조 맛집 굿잡카입니다. 오늘은 카니발 3세대 모델이군요. 3세대 모델 고객님께서 다른 거 말고 일단 기본적으로 바닥에 엠보싱, 블랙 엠보싱 싹 다 까는 작업, 요거를 좀 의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차박은 뭐 둘째 치고 일단 바닥부터 좀 깨끗하고 싶다. 그래서 2016년식이니까 벌써 7년 탄 요런 카니발 3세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대부분 카니발 오너분들은 바닥에 매트 한 장 쭉 해서 좀 입체 매트죠. 바닥에 워낙 레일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한 장 깔아 놓고 있는데 요거를 싹 다 이제 벗겨 놓으면 바닥이 이렇게 부직포로 얇은 비닐 한 장 있고 부직포, 이런 상태가 이제 기본 순정 상태죠. 그래서 한 7년간 타시면서 흙먼지, 자갈돌, 음료 뭐 이런 것들이 찌꺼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싹 한번 치우고 7년간의 묵은 때를 바닥을 싹 한번 청소하고 싶다, 클리닝하고 싶다, 이런 개념. 플러스 요 엠보싱 같은 경우는 한 0.5cm 정도의 두께가 되거든요. 그러면서 약간 방음, 방진 효과도 살짝 있고, 그러면서도 위쪽은 완전히 이제 방수가 되는, 그래서 뭐 커피를 흘린다거나 음료수 흘린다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냥 물티슈 한 장으로 쓱 닦아버리는 뭐 이런 효과가 있죠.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이 먼지, 때 이런 것들을 싹 다 빼내는 작업을 합니다. 어떤 분들은 좀 DIY도 많이 하신다 그러는데 괜히 도전하시다가 큰일 납니다. 여기에서 바닥 하나 깔기 위해서 벗겨내는 것들이 약 30가지가 돼요. 모든 거를 다 떼내고 지금 1열에 콘솔 박스도 떼냈죠. 그 다음에 옆에 트림은 완전히 떼내는 건 아니지만 바닥에 아래쪽에 있는 볼트 같은 거 다 풀러가지고 이렇게 위쪽을 들쳐내고 그 밑바닥으로 엠보싱 싹 끼워 넣기 위해서, 그렇게 하기 위해서 모두 다 공구도 필요하고, 그리고 청소기 깨끗하게 이렇게 하고 앞쪽 부분도 사이드에 몰딩 이런 부분도 다 걷어내야 돼요. 그래서 가장 깔끔하고 기본이 되는 이런 엠보싱 바닥을 드디어 본격적으로 깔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1열부터 3열까지는 한 개의 패키지로 되어 있는 완전히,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이음매가 없고, 그 다음에 4열 sinking 부분에 또 하나 있고, 그래서 찍찍이, 부직포 이런 찍찍이 상태로 딱 연결을 시키는 거죠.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거 매트 고리 이런 것들도 다 살려줘야 돼요. 그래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도 칼로 딱 찢어서 위에 딱 빼내고 깔끔하게 작업해 드리고, 이런 상태가 지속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만 다 되면은 다시 빼냈던 레일 이게 바닥 레일, 9인승 바닥 레일이 이렇게 조각으로 따지면은 8조각이에요. 이런 것들을 싹 다 빼내고 여기에다가 다시 시트를 얹어버리면은 끝나는 거죠. 아, 이거 괜히 DIY 따라 하셨다가 한 일주일 앓아 눕는 분들 <laughs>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 예, 보통이 아니고, 그 다음에 잭 같은 거 특히 이제 열선 잭, 그리고 뭐 냉풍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에어컨, 그 다음에 각종 버튼들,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배선을 정확하게 다시 재조립하는 이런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완성된 모습, 아, 깔끔합니다. 이 위에다가 필요하시면은 또 하나 뭐 또 올려 놓으시면 되고, 매트 또 올려 놓으시면 되고, 특히 발 많이 닿는 곳들, 그 다음에 sinking 부분은 이렇게 뒷부분은 덮어 놓는 이런 마무리를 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